자기야 자기야 이거 아래, 아래 그 국자에다 떨어뜨려.
재현이는?
음, 나는
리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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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우. 나는 재현이지.
쟤네 둘이 뭐야? 쟤네 둘이 뭐야?
오늘은 명재현의 왓츠 합의.
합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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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의.
아, 그래서 진짜 취미가 뭐예요?
그래서 요새 요새 취미는 명재현.
<gasps> 어, 왜, 왜 제가 취미예요?
아, 오늘 제 꿈에 나왔어요. 진짜. 아, 요새 진짜 자꾸 제 꿈에 나와요. 아, 저 왜 그래요?
제가 빠져드릴까요?
나와서 뭐 하는데요?
되게 그냥 항상 뭐 웃고 있어요.
내가요? <laughs> 아, 나 진짜. 여기가 미쳤어. 나 봤어.
진짜 잘생겼어. 와, 야.
예쁜데 그냥.
누가 잘생겼어?
너.
서로 길어나 Want to kiss you right now I get you. 이런 나의 목소리 Cause I be the man baby. 타고난 끼가 운명.
이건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재현 씨? 브이로그지 지금 커플로그가 아니에요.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
아, 아 잠시만 이거 좀.
아, 근데 너 손이 왜 이렇게 부드럽냐 이리우야. 야, 손 한번 잡아봐.
아, 싫어.
아이스 코코아.
アイスココア、はい、かしこまりました。
그리고 허니 토스트.
ハニートーストね、はい。それは別にセットにしなくても単品、うんと、オンリーでいいんですか？
아, 양지입니다 충분.
막내 진짜 자요?
야, 이거 누워서 잔다, 야. 아, 이 녀석. 야, 밥 먹으러 가자. 야, 밥 먹으러 가자. 밥 먹으러 가자, 밥 먹으러. 밥 먹으러 가자. 눈물 떠. 이 녀석 붙잡혀버렸어. 그치. 잠깐 쉬는 시간. 오 분 있다 지금.
뭐 하고 있었어?
나?
아, 맞다. 해시태그 안 넣었다. 기다려, 기다려. 수정만 하고 올게.
아, 그러니까 명재현 내 건데.
기다려.
어? 내 목소리가 귀엽다는데요?
너 목소리 귀엽긴 해, 근데.
아닙니다.
방금 무슨 뭐야? 귀엽네. 리우 오늘 왜 이렇게 애교 뚝뚝이냐고요? 저랑 전화할 때 항상 이래요.
내가요? 내가요?
음. 여러분 저랑 전화할 땐 리우 항상 이래요.
난 그냥 이게 근데 이게 기본 톤인데.
그니까 몰라, 나랑 통화할 땐 그래. 어쩔 수 없다.
아니 아니 너여서 하는 너여서
나여서 그러는 거 알아. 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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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 리우야 알겠어.
안녕하세요. 혹시 자신만의 flirting 방법이 혹시 있으실까요?
어, 어, 예, 저는 개인적으로 flirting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. 와, 야, 저 사람 진짜 내 스타일이다. 너.
어, 어, 저는 이런 거 있는 것 같아요.
뭐 이런 거? 이런 거?
바람 많이 분다. 이런 거, 이런 거 있는 것 같네요.
아, 좋네요.
근데 리우 저는 리우도 목소리 좋다는데.
저요? 어... 제가 좀
그러니까 목소리가 좋긴 해요. 아, 아 그러니까 뭐 목소리가 좋긴 해요 제가. 그러니까 원더, 그러니까 원더 내 건데.
저는 시차 적응 못해서 힘들어요 지금. 일주일 걸리는 사람이라 시차 적응하는 좀 졸려요.
온다 온다.
밤새 모니터에 튀긴 침이 마르기도 전에 강의실로 하신 교수님이 아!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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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Living in a different time zone. 마지막 그 볼나.
맘이야, 예.
We are, uh, uh, we are, uh, uh, uh.
제가 주는 요 포즈대로 성공하시면 됩니다.
와우.
할 수 있잖아.
바로 할 수 있습니다 이거.
아, 우리 이미 성공했어.
내 컷. 이게 너여야 돼. 내가 이거고. 좋아 좋아 좋아. 약간 그 각도에 맞춰서 해야 돼. 어, 좋아. 팔꿈치 살짝만 더 이렇게.
아, 눈 감았어.
괜찮아 괜찮아. 그 다음에 팔, 팔, 팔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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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렇게 왼손. 어, 그치. 그 다음에 오른손으로 이렇게 하면서.
제발. 제발. 보이시나요? 보이시나요?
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슉!
오.
성공!
미션 성공.
성공!
이거 세 개.
와, 세 개. 자, 정립, 정립.
나이스, 나이스.
Listen, I'm the one and only. Uh, naturally snatch it.
자, 이제 미션 수행하러 또 가봅시다.
좋았어. 재현아, 제 생각에는 뺨 때리기가 괜찮은 듯 합니다.
어떤 식인지 한번 보여줄 수 있느냐?
정말 이렇게 뺨을 때린다는 게 아니라 한 문화 중에서 뺨을 어루만지는 문화가 있습니다.
아름답구나.
볼과 볼로 때리는 것입니다.
속삭여야 되니까 도넛 먹방.
도넛, 도넛 먹방? 됐잖아, 됐잖아, 넘어왔잖아. <laughs> 넘어왔어.
강하게 이끌렸다.
넘어왔어. 먹고 싶어. 이거 어때?
도넛 먹방.
마지막에 도넛 먹방에 넘어가셨나요?
그게 제가 보기엔 백이십 가지의 마지막 방법인 것 같습니다.
도넛을 함께 먹자고 하는 방법.
<laughs> 넘어가네요 이거.
그런 다음에 이제 도넛 백이십 가지 명소를 적어놓는 거야.
어.
이게 이 정도의 반응이라고?
그 도넛, 도넛만 하면 안 돼. 크로플, 와플 이런 거 다 합쳐줘야 돼.
상상만 해도 행복한 리우 씨.
좋은데?
기분이 좋아 보이시네요.
안경 벗었어, 안경 벗었어, 리우 형. 오이, 오이! 보여주나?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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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! Nice, nice, nice. Nice. Nice.
아, 두 배.
자, 이제 여기, <laughs> 여기 걸렸어, 여기.
자, 성공! 성공! 성공!
이러면 눈에 띄긴 하겠다. 야, 이러면 눈에 띄긴 하겠다.
야, 확실히 잘 어울리긴 한다, 내가.
야, 너가 진짜 잘 어울리긴 한다. 야, 너가 진짜 잘 어울리긴 한다.
아니, 하나 사야겠는데, 이 정도면.
야, 이거 진짜 사야겠는데?
귀엽다, 너.
갑자기 리우가 갑자기 리우가 저희 거울 사진을 이렇게 보내더니 앙 재현아 너만 방 이러는데요.
근데 있잖아. 근데 있잖아.
뭐 하는 거야? 뭐 하는 거야?
나. 잠깐만, 의미심장 좀 찾고.
진짜 의미심장하긴 한데 거기는.
실은.
오늘 꼭 하고 싶은 게 있었어.
어, 진짜로?
뭐지?
잠깐만 기다려봐.
야, 수줍으면서 가자, 수줍으면서.
잠깐만.
야, 그게 뭐야?
아니, 이거 뭐야?
야, 그게 뭐야?
아니, 이거 뭐야? 텐트 아니야, 텐트?
아, 형 몸보다 큰 가방을 메고 다녀요.
아니,
아, 귀여워. 아, 너무 귀엽다.
이렇게 들고 와.
아, 이거 너무 귀여운데?
진짜.
아, 이거 할래 말래? <laughs> 이거 할래 말래?
하던가.
하면
하던가 하면 해.
아, 할래 말래. 아니, 운항인데 이거 하는 거 맞아?
오, 오바야? 오, 오바긴 해. 아, 오바긴 해.
아, 야, 이거는 안, 방송에 나갈 수가 있어, 이게?
뭔데요, 형, 리우 형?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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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롤링 페이퍼! 롤링 페이퍼! 귀엽다. 자, 너네 한다고 했어. 낙장 불입이야. 롤링 페이퍼! 어때? 너무 귀엽지? 내가 준비한 거야.
아, 예쁘다, 이거.
긴장되는 순간. 야, 이상혁! 선물이야.
아, 무슨 자기 사진을 줘.
<laughs> 너 좋아하는 쿠키랑 너 안경 좋아하니까 두 개 샀어.
진짜 별꼴이야 진짜.
<laughs> 한번 봐봐.
우와.
사백 년 함께 하자는 뜻이야.
아니야, 이 꼬부기랑 찍은 거 진짜.
<laughs>
어머, 이건 뭐야 이게?
아이, 잘 어울리는구만.
오.
리우 씨 취향을 제가 너무 잘 알죠?
하나 더 있어요?
네, 하나 더 있습니다.
와, 야, 이거는 좀 어려운데? 야, 이거는 살짝 기대한 거지.
가능할 것 같았어.
살짝 웃기길 기대한 거지.
아니, 아니, 웃긴 게 아니라 너라면 가능할 걸 기대했어. 내가 해봤는데 좀 웃기더라고. 되네, 소화가 되네. 야, 잘 어울리네.
야, 야, 하이파이브.
<laughs> 멋있네.
아니,
아니, 아니 멋있네.
Yo, let's get it.
<laughs>